어떻게 피파 커뮤니티 컨텐츠로 대리 대낙 할인, 어? 마켓에서 다양한 상품 구매, 어? 여러 경품들까지 받을 수 있냐고요. 아, 붕차차? 티키엔타카에선 다 된다고? 지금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만약 우리, 아니 여러분들 저 진짜 이거 감기 걸린 것 같거든? 감기 걸린 것 같아가지고 조금 컨디션 안 좋아도 이해 좀 해주세요. 네, 그 요즘에 여러분들 뭐를 하냐? 브레인스토밍이라는 작업을 해요. 혼자 태블릿 키고 펜 잡고 이 브레인스토밍이라는 그런 행동을 하는데 뭘 하면 좋을까 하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제가 좀 생각 좀 해보면은 사둘둘둘이 지금 완전 유행이고 존버 메타가 유행이라 크로스도 올려보고 나도 역습도 해보고 아무것도 안 돼. 그래가지고 조금 뭘 해볼까 하다가 이제는 진짜 남은 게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 여러분들. 진짜 에모 축구. 상대 빡치게 해가지고 수비 라인에 박살내는 거야. 에모 축구. 저희는 마지막 남은 전략입니다. 유정훈의 심기일전 마지막 필승 카드 에모 축구. 그리고 여러분들 베컴 팔았고 베컴이 고점 찍었더라고요. 제가 이거 베컴 4조 3천억인가 산 거 같은데 5조 4천억에 팔았어. 그래도 좀 미들진 하나 영입해야 돼가지고 베론 영입했거든. 베론 영입해가지고 한번 해보게 여러분들. 다른 애들도 근데 다 올랐어 여러분들. 지성이 형도 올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베론 넣고 좀 게임 좀 할게. 이거 답이 없다. 아니 그냥 씨발 할래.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사실은 그냥 굴복했어 여러분들. 좀 내 메타가 안 되면은 나대로 조금 다른 스킬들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가지고. 베론! 에모 축구의 정점을 찍어줄 우리 베론이 형 제가 모시고 왔어요. 스태미너 좋고 수비 능력치 베컴보다 좋고 우리 에모 축구로 한번 상대방들 혼쭐 내주겠습니다. 안 들어가 버려. 안 들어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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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안 나와요. 이래도 안 나와. 와 진짜 씨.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딸깍! 나이스! 지옥을 맛보고 있겠지? 이제 좀 들이대는구만. 좋았어. 그럼 나도 나대로 공격해줄게 이제. 내 방식대로. 오케이. 그럼 나도 이제 나처럼 덤벼주는 거야 이제. 씨, 이건 아픈데요? 그래, 이렇게 하면 얼마나 재밌어.
<laughs> 우후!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아씨! 잠깐만! 제발! <laughs> 오케이! 근데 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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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인데! 점유율 몇이냐? 한 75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이 방식이야. 오케이, 이대로 하면 돼. 오케이. 아, 근데 이 사람은 사나이처럼 하네, 축구를 애초에. 아! 모르겠네요, 그거는. 레전더리 리그를 열심히 안 해서. 베론의 ZD는 우습고. <laughs> 직원! 오케이, 직원으로 한반. 이런 사람 만나면 피파 재밌다니까. 나도 빠릿빠릿하게 해주잖아. 어? 아니, 씨! 오케이, 좋았다. 어. 가즈! 이런 건 어떻게 막으려고? 아니, 이번 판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이거? 뭐야. 우와, 지린다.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이게 뭐야? 베론 프리킥 괜찮나? 나 베론은 한 번도 안 차봤는데? 뭐야, 이거 그냥 넣어주세요 아니에요? 벽을 그렇게 움직이면 어떡해 형님. 그리고 공간이 텅 비는데. 롤토체스 얘기할 때 즐거워했던 것 같은데. 우와! 아니 그냥 앞불싸 때려봤는데 들어가네. 아, 근데 두 번째 경기는 솔직히 애무축구랑 관련 없는 그런 상대의 스타일이었고. <laughs> 아, 난 본의 아니게 유린해버렸네. 신두영! 쇠!
그렇지, 하나는 들어가야지. 베론 존나 베컴보다 좋은데? 아니 베컴 감성값이 너무 비싸 인간적으로. 텐백이 아닌 것 같으면서도 텐백인 것 같으면서도 뭔가 약간 사람 헷갈리게 하는데? 아 씨! 베론 뭔가 내 팀의 활력소인데? 아니 저런 패스는 진짜 어떻게 건드려야 된다니까. 아니 뭐 진짜 김연아 형님도 저렇게는 안 돌아. 씨발 뭐야. 가버려! 아, 네, 오늘 진심으로 뭔가 피파 재밌다. 아! 개맛있다! 베론이 그냥 축신인데요? 아니 위치 선정이 레전드 형님인데? 나도 자동수비 하나만 해줘. 그렇지! 베론! 넌 최고야!
그거 하지 마, 이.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이런 뭐해! 해줘! Nice! 와, 잠브로타 투톱 좀 복장 터지는데? 존나 공격적이네 상대. <laughs> 아, 근데 베론이 좋긴 하다 진짜. 베론 들어오고 팀 밸런스가 잡히네 확. 뭐야? 아, 나 머터를 저렇게 치는데 뭐. 아니 무슨 물개도 아니고 저걸 저렇게 터치하냐? Wow! 세이!
아니 씨. <laughs> 들어가시고. <laughs> 베론 존나 좋네. 베론 진짜 좋다. 확실히 이게 능력치 빨이 있는 것 같긴 해 진짜. 베컴이 씹 썩었음. 베컴 판 김에 얘기할게요. 베컴 존나 썩었음. 베론의 무지성수로 한번 맛볼텨? 원한다면. 이게 유정훈인데요. 가버려! 여긴데. 뭐야? <laughs> 아니 자동 슛이 나갔는데? 가버려! 뭐야, 존나 맛있다. 모임? 쓰레기 게임 맞는 듯? <laughs> 여러분 저 오늘 독감이 왔는데 방송 열심히 했거든요. 솔직히 이제 퇴근하는 거 인정해 주시죠. 좀 짧았어도 오늘 화도 안 내고 열심히 했습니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들어가 볼게요.